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색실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 영어권의 유치원생이나 초등학교 저학년 학생들이 읽을 만한 수준의 그 Nature Encyclopedia 이 설명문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정도 수준의 글이면은 아마 대한민국에서는 중학생이나 고등학교 영어 교과서에 실릴 만한 정도 수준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걸 쭉 보시면서 자기가 혹시 모르는 단어가 있나 이렇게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이건 좀 버전이 한 십수년 전 겁니다. 그래서 이 파일을 필요하신 분은 제 메일로 보내시면 제가 메일로 보내드릴게요. 메일 알려주시면요. 굉장히 쉬운 영어 문장들이라는 것 말씀드리고요. 자, 한번 하나 읽어보겠습니다. 자, 요만큼만 읽어볼게요. 이 내용. 여기 지금 보니까 글자 이 지구가 있고 living world, 살아있는 세계 해놓고서 동물의 종류가 쭉 나왔죠. 여기 모르는 단어가 있나 검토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크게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직독직해 천천히 해드릴게요. The living world, 살아있는 세계, 살아있는 세계, 생생한 세계, the living world. Nature surrounds us in the form of the living world. 자연은 우리 인간을 에워싸고 있습니다. 에워싸다, 둘러싸다. In the form of the living world. 살아있는 세계의 형태 속에서 자연은 우리를 에워싸고 있습니다. 근데 이 세계는 여기 살아있는 세계를 갖다가 apposition이라고 그래요. 동격으로 설명해 주는 겁니다. A world made up of living things. 살아있는 것들, 생명체, 생물, 생물들로 이루어진 세계. 이때 이 made up of는 백과사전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예요. 몸으로 이루어져 있다. Consist of.
Be made up of, 뭐 be composed of, 한 단어로 comprise. 그래서 world하고 이거 사이에는 혹시 그 기초 영어 하시려는 분들이 들으실지 모르니까 보충 설명을 드리자면은 여기는 관계대명사 which랑 비동사 is가 빠져 있는 거예요. which is 이게 빠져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다시 이제 볼게요. 다시 읽어보시면 자연은 우리 인간들을 에워싸고 있습니다. 살아있는 세계의 형태 속에서, 살아있는 세계의 형태로. 근데 이 살아있는 세계라고 하는 거는 이 생명체로 구성되어 있는 세계입니다. It is an amazing world. 이 모음 앞에서는 an 쓰는 것 기억나시죠? 그래서 이 살아있는 세계, 생명세계라고 하는 것은 어마어마한 놀라운, surprising, 좀 좋은 뜻의 놀라운 게 amazing입니다. 그렇지 않을 때는 우리가 뭐 shocking 이런 말 쓰죠. 놀라운 세계입니다. 그래서 이제 맨 처음에 대하는 게 여기 이제 sunflower가 있어요. 해바라기죠. 그리고 honeybee, 꿀벌이 해바라기 꽃에 다가갑니다. 그리고 여기 막 50m 막 이렇게 이상 어마어마 크게 자라는 giant redwood, 거대 삼나무가 있네요. 그렇죠. 삼나무. 여기 지금 사람이 보이나요? 사람이 이렇게 콩알 많았습니다. 나무 크기가 이래요. 어마어마하죠. 이런 삼나무 보시고요. 여기 한번 읽어볼게요. Plant, 식물이라고 하는 겁니다. From the tiniest flower to the largest tree. Tiny는 very small의 뜻이에요. 그의 최상급이죠. 가장 작은 꽃으로부터 가장 커다란, 이것도 최상급이죠. 가장 커다란 나무들에 이르기까지 이렇게 부사구가 되는 겁니다. There are an immense variety of plants. Immense, 어마어마한, 엄청난 다양성을 지닌 식물들이 존재합니다. 이만큼이 주어예요. 정확히 주어, 핵심 주어는 plants인 겁니다. 그럼 여기에서요. 지금 여기 an immense variety of, 이거는 이 plants를 꾸며주는 형용사 구로 보시면 돼요. 어마어마한 다양성을 지닌 식물들이 존재한다. 그러니까 여기서 당연히 주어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plants인 겁니다. 여러분 지금 이렇게 기초 영어 하는 거니까 너무 이렇게 쉽다 이런 분들은 이 강의를 건너뛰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 are가 그 본동사인 겁니다.
그 다음 scientists believe. 이거 believe라고 안 읽고요. 액센트가 이게 I에 있다 보니까 거의 believe로 많이 읽어요. Believe 이렇게요. Believe. Scientists believe there are about 400,000 species. 과학자들은 믿고 있습니다. 거의 think의 뜻이에요. 과학자들은 생각합니다. 소신을 가지고 생각한다는 얘기입니다. 약 40만 종이 존재한다고. 식물 종이 약 40만 종이래요. 이 species란 단어는요, 단수하고 복수가 똑같습니다. means라는 단어도 그래요. 그리고 또 단수 복수 똑같은 단어 또 있죠. series, 뭐 시리즈라는 거 series. 그러나 it may be many more. 그러나 이 과학자들은 40만 종, 약 40만 종. 여기서 about은 약 이런 뜻입니다. Around, some, approximately 이런 뜻이 되는 겁니다. 그러나 그 식물은 어쩌면 훨씬 더 많을 수도 있어요. 이 may는 추측을 나타내는 겁니다. 뭐뭐일 수도 있다. 약간 추측. 이 보통 많다가의 비교급이 그 more인데 more를 꾸며주는 말 이거니까 이건 many는 많은의 뜻이 아니라 강의어, 강조 부사로 쓰인 겁니다. 그러니까 이 many는 이 more를 꾸며주는 far, still, a lot, even 이런 뜻으로 쓰인 겁니다. Quite 이런 뜻으로 아주 더 많을 수도 있다. 자, 여기 어려울 거 없죠? 다시 한번 어렵다고 생각되시는 분 반복해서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꽃식물이 있어요. 거기에 orchid라는 orchid, 난초인데 Wild Orchid라는 영화도 있었죠. 야생란, 야생화, 야생란, 그 난초, 야생난초를 말하는 겁니다. Wild orchid는요. Flowers. Many plants produce flowers. 많은 식물들이 꽃들을 생산합니다. 꽃식물이라고 그러죠. These are pollinated by animals, wind, and by the plant itself. 근데 이와 같은 꽃들은 수분이 이루어집니다. 아, 좀 수준이 높은 단어가 나왔죠. Pollinate. 그의 과거분사 pollinated 이런 단어가 나왔어요. Pollinate 또는 pollinate 이 단어는 수분시키다인데 수동태니까 수분되어진다 이거죠. 즉 animals 동물들에 의해서, wind 바람에 의해서, 그리고 식물 그 자체에 의해서도 세 가지 나왔어요. 이 pollinate에서 수분, 가루를 받는 거를 말해요. 꽃, 그 수술이 흘린 꽃가루를 갖다가 암술이 받는 형태인 건데 꽃식물에서 수술하고 암술이 있어요. 수술의 꽃가루가 옮겨갑니다. 바람이나 동물들이나 식물 그 자체에 의해서 암술머리에 옮겨 붙으면은 거기에서 수정이 일어나요. fertilization이 일어나가지고 열매가 맺게 되는 현상을 순우리말로 가루바지라고 하고 한자어로 수분이라는 말을 씁니다. 수분. 좀 그 수분할 때 숫자가 물 숫자가 아니라 받을 숫자예요. 이렇게 이게 언어는 다 이렇게 연결되어 있다는 거. 그래서 한자어가 왜 필요한지 이해를 하셔야 돼요. 이 받을 숫자 이렇게 쓰죠. 그리고 분자는 당연히 가로 분자가 되는 겁니다. 분자는 쓸 때 이렇게 쌀미자 이렇게 쓴 다음에 이렇게 나눌 분자 써가지고요. 여러분, 글자가 좀 엉망. 이게 가로 분자예요. 수분 이런 식으로 쓰는 겁니다. 자, 여러분, 제가 유치하게 이런 걸 썼지만 그 뜻을 정확히 알려드리고자 함에 있으니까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그럼 여기서 그 pollinate의 명사가 pollination인데 수분은 result in the seeds. 수분은 result in 어떠어떠한 결과를 빚어내다. 어떠어떠한 결과를 양산하다. 그러니까 수분은 씨앗을 만들어냅니다. 그러니까 수분의 결과 씨앗이 만들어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수분이 씨앗을 태동시킵니다. 그래서 뭐뭐를 만들어내다. 그래서 이거는 뭐 거의 create, 수분의 결과 만들어지기 때문에 result in 이렇게 썼어요. 씨앗을 만들어냅니다. 여기도 아까 여기서 맨 처음에 나왔던 그 문장이 있었죠. Made, world하고 made에 빠져 있었던 거. 이거랑 같은 용법이 여기서도 쓰여요. 그러니까 그거는 유치원생이나 초등학교 1, 2학년 그런 영어권 학생들이 익숙해 있는 문형이라는 걸 알 필요가 있습니다. 당연히 우리도 아셔야 돼요. 영어책 읽으시는 분들은. 그래서 보시면은 수분은 씨앗을 빚어내는데 그 씨앗은 여기도 빠져 있어요. 씨앗이 복수죠. 그러니까 여기는 which are, that are 이런 게 빠져 있는 겁니다. 즉 needed, 필요로 되어지는 to grow new plants, 새로운 식물들을, 그 새 식물이죠. 새 식물들을 성장시키기 위해서. grow는 여기서 타동사로 쓰였어요. 자라다와 자라게 하다. 여기서는 자라게 하다죠. 새로운 식물을 자라게 하기 위해서 필요로 되어지는 그러한 seeds, 씨앗들을 빚어냅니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수분이 이루어지고 수분의 결과 씨앗이 만들어지는데 그 씨앗이 있어야 새로운 식물들을 성장시키는데 필요하다는 겁니다. 씨앗이. 그래서 여기 which are 대신에 and they are 해도 돼요. And They are 해가지고 그리고 그것들 씨앗들은 필요합니다. 새로운 식물들을 성장시키는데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여기 충분히 이해하실 수 있나요? 이제 이런 글을 이렇게 처음부터 자연스럽게 이렇게 읽으실 수 있어야 됩니다. 설명문 아주 생 기초인 겁니다. 사실상 많은 식물들은 꽃들을 생성하는데 그래서 꽃식물, 이러한 꽃식물들은 수분이 이루어집니다. 동물들에 의해서, 바람에 의해서, 그리고 식물 그 자체에 의해서. 이때 itself는 재귀대명사라고 해가지고 여기서는 앞에 있는 the plant를 반복 강조한 그런 용법인 거예요. 그래서 이 수분이라고 하는 것은 이 씨앗들을 빚어내게 된 수분의 결과 씨앗이 만들어지는데 씨앗은 필요합니다. 새로운 식물들을 자라도록 하는데 이런 뜻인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 데이지, 그냥 데이지 꽃이라고 그러죠. 그리고 여기도 글자가 있네 보니까 Plants produce the oxygen we breathe. 식물들은 생산합니다. 산소를 만들어냅니다. 우리가 숨쉬는, 우리가 breath 하면 호흡이죠. 숨. breathe 하면은 호흡하다, 숨쉬다. 우리가 들숨 날숨, 우리가 숨쉬는, 여기도 뭐가 빠져 있죠. 그러니까 이러한 빠져 있는 걸 갖다가 바로바로 파악하시고 없더라도 그냥 잘 읽으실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숨쉬는 산소, 이렇게 수식 구조가 달라요. 한국어랑 영어가. 그 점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수식 어순이 다르다는 것. 그것만 유념하시면 이 글을 쉽게 읽으실 수가 있어요. 여기도 that이나 which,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빠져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도요. Plants are able to make their own food. 식물들은 be able to, can이랑 비슷한 뜻이에요. 식물들은 그들 자신의 음식, 음식이라고 하면 좀 웃기죠? 먹을 것, 먹거리, 식량, 그러니까 양분이라고 할게요. 음식, 사람한테 쓰는 말 같으니까 양분. 식물들은 자기들 자신의 양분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걸 독립영양, 독립영양. 스스로 영양분을 만들어낸다는 겁니다. 대단하죠? 우리가 알고 있는 내용이지만 식물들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 여기 their는 plants를 받는 말이고요. own은 앞에 있는 소유격을 강조해서 명사하고 사이에 쓰는 단어입니다. 이 용법. 동사일 때는 뭐 소유하다, possess의 뜻과 고백하다, confess 뭐 이런 뜻이 있어요. 근데 여기서는 자신의 이런 겁니다. 그것들 자신의 그런 food, 영양분을 만들어낸다. 자, 잘 이해하실 걸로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옆에도 보니까 무슨 식물도 아닌 것이 버섯이 있어요. 버섯.
버섯도 읽어보니까 여기 있네요. Fungi 또는 fungi. 이건 발음이 두 가지입니다. Fungi로 많이 읽어요. Fungi, fungi 두 가지 다 허용되는 발음입니다. Fungi가 더 많이 읽히니까 fungi로 읽을게요. They may look like plants. 이 fungi라고 하는 것들은 이 fungi, fungus, fungi, fungi 이 그 fungus의 복수형입니다. 이거의 단수형은 U자가 이렇게 US 이렇게 써요. Fungus 이게 단수고 이 I자로 된 거는 복수형이에요. Us, I, fungus, fungi 이렇게 읽는다는 것 이해가 되셨죠? 그 복수형으로 나와 있다는 것. 당연히 그러니까 여기서 they라고 이렇게 받은 겁니다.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이 버섯들은 이걸 좀 유식한 말로, 자, 그 우리가 이 초등학교 책이지만 읽기 위해서는 유식해지지 않을 수가 없어요. 이것도 우리가 이렇게 균류라고 그러는데 균류라고 할 때 이 균자 있잖아요. 이렇게 씁니다. 이렇게. 이게 균자가 류자는 종류 류자고요. 균류라고 할 때 이 균이 두 가지 뜻이 있는데 대표적으로 버섯이라는 뜻과 세균이라는 뜻이 있어요. 여기서 세균이라는 뜻은 아닙니다. 버섯을 세균류라. 근데 똑같은 글자를 쓴다는 것, 균류라고 하는데 읽을 때는 균류로 읽어요. 균류라고 쓰고 읽을 때는 균류라고 이렇게 읽습니다. 그래서 이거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여기서 다시 보시면요. 이 균류, 즉 버섯들은 look like plants, 식물들처럼 보입니다. 식물들을 닮았다. Look like, bear resemblance to, look after, look like, 뭐뭐를 take after 이런 뜻입니다. 뭐뭐를 닮다. 관용적인 숙어입니다. 그러나 fungi are neither animals nor plants. 그러나 fungi, 이 균류는 동물도 아니고 식물도 아닙니다. 여기 neither A nor B, A도 B도 둘 중 어느 것도 아니다. 둘 다 전체 부정을 하면서 서로 이어져 있기 때문에 떨어져서 상관 접속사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나 they are living things. 그것들은 살아있는 생명체다. 그래서 식물도 아니고 동물도 아닌 중간 영역에 속하는 이상한 것, 균류라고 하는 것. 아, 버섯 종류, 버섯 균자 써서 균류라고 한다는 것. Fungi, 이거 잘 안 쓰는 단어 같지만 미국의 유딩, 초딩이 아는 단어니까 우리가 뭐 모를 건 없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다른 것도 읽어볼게요.
여기 지구가 있죠. 지구에 이런 말이 있네요. Life on Earth began. 지구에서 생명은 시작되었다. 지구에서 뭐 어느 종교 픽션에 나오는 뭐 5, 6천 년 전에 다 시작됐다는 그런 허무맹랑한 얘기 말고 이건 science니까요. About 2.5 billion years ago. 25억 년 전에, 약 25억 년 전에 생명이 시작되었다. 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마어마하게 오래되었죠. 그 다음에 오른쪽 보겠습니다. 오른쪽 보시면요. Animals라고 되어 있어요. Animal, animal, animals. The animal kingdom, 이 종속 과목 강문계에서 그 계가 바로 이 kingdom이라고 하는 겁니다. 식물과 동물을 나누는 식물계, 동물계. 이 동물계는 consists of vertebrate, 이 발음이 vertebrate 이것도 되고요. vertebrate도 되고요. 이 T 사운드가 약해져서 vertebrate, 그러니까 거의 디귿 비슷하게 거의 안 나게 vertebrate, vertebrate 이게 제일 많이 읽는 그 어떤 그 standard 그 사운드라고 볼 수가 있어요. vertebrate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동물계는 vertebrate, 이거는 척추동물이 있는 척추동물이라고 하는 겁니다. 척추동물들로 이루어져 있다. 이거는 animal with a backbone, backbone이 등뼈죠. backbone, 등뼈를 가진 동물, 척추동물 문이라고 그러는데 그러니까 계 아래 문이라는 동물 분류군이 있어요. 계, 이거는 문, 척추동물 문. 이것과 자, 이 단어 기억하셔야 돼요. 병원에 가면 많이 나오는 단어입니다. Invertebrate, invertebrate. 그래서 vertebrate, invertebrate 혹은 vertebrate 해도 좋고요. vertebrate 읽으셔도 좋고 발음이 서너 가지 된다는 것. 이것과 이거는 당연히 무척추 동물이 되겠네요. 무척추 동물. 이 척추 동물은 우리가 인간이 속해 있기 때문에 잘 아는데 무척추 동물은 여기 creepy, 이건 약간 좀 지저분하고 혐오스러운 이런 거예요. Disagreeable and terrible and uncomfortable 이런 느낌을 주는. 그래서 막 이렇게 지저분하고 괴이하고 좀 징글맞게 느껴지는 crawlies, 기어다니는 것들. 여기 y인데 y를 i로 고치고 es 한 겁니다. 벌레들 말하는 겁니다. 징글맞고 혐오스러운 이런 벌레들. 이게 무척추 동물 이런 거에 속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 동물은 크게 척추동물과 무척추동물로 나뉘는구나. 이렇게 이해를 하셨죠. 그러는데 여기에서 이제 동물의 종류를 나열했어요. Green woodpecker, green 초록 딱따구리, butterfly 나비라고 하는 거죠. butterfly. 그 다음에 여기 vulture, 이건 독수리 종류가 되겠네요.
꼭 기억하셔야 될 단어가 있어요. Animals with backbones. 그래서 여기 척추를 가진, 등뼈를 가진 동물들 해가지고 다섯 종류가 나와 있습니다. 일단 vertebrates on animals with backbones. 이렇게 척추를 가진 동물 또는 vertebrate, 척추동물이라고 하는 것은 등뼈를 가진 동물 또는 척추동물이라고 하는 것은 are divided, 나뉘어집니다. 이런 걸 수동태라고 합니다. Into five categories, 다섯 개의 범주로. 이 범주라는 말은 수준이 높은 말이에요. 원래 철학적인 용어인 거죠. 그래서 잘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섯 개의 큰 그룹으로 이렇게 일하시면 돼요. 범위가 있는 그룹으로, 범주, 아니면 다섯 개의 범주로 나뉘어진다. 이렇게 be동사 다음에 타동사의 과거 분사 나온 걸 우리가 passive voice, 수동태라고 하는 겁니다. 첫째, mammals, 젖을 빨아먹는 그러한 동물, 포유류, 새끼가 어미의 젖을 빨아. Birds, 조류, 알을 낳죠. Reptiles, 파충류, amphibian, 육지와 물가 양쪽을 다 왔다 갔다 하는 양서류, 양쪽에 서식하는 amphibian, fish, 어류 이렇게 있어요. 모르는 단어 있었나요? 포유류 보겠습니다. 포유류는 breathe air, 공기를 호흡합니다. Most live on land. 대부분의 포유류들은, 여기 most 하면 mammals가 빠져 있는 겁니다. 대부분의 포유류들은 육지에서 삽니다. 그러나 some, 어떤 포유류들은 aquatic, aquatic, 여기 aquatic 또는 aquatic, aquatic이라고 하는 거는 물에 산다. 수생생물, 수생 생명체. 고래가 그렇잖아요. 고래, 돌고래, 뭐 범고래 이런 것들. aquatic. 그래서 aqua라고 하는 거. aquatic 이 단어 그렇게 기억하시고요. 여기 birds have feathered wings. 새들은, 이건 과거 분사가 아니에요. 여기 feathered wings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feathered 깃털이 달려있는 날개, 깃털이 달려있는 날개를 가지고 있다. 새들은 깃털이 달려있는 날개가 있대요. Feathered wings. 이 feather만 하면 깃털이란 뜻입니다. 깃털로 된 날개. Most, 당연히 most birds, 대부분의 새들은 can fly, 날아다닐 수 있습니다. 그러나 not all, 모든 새가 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이런 걸 부분 부정이라고 해요. 나는 새도 있고 날지 못하는 새도 있다. E dot G dot 이거는 for example, 이거 약자입니다. For example, 예를 들면 the penguin, 펭귄이라고 하는 거는 날지 못합니다.
그 다음에 reptiles는 파충류라고 그랬죠. Cold-blooded, 냉혈동물, 냉혈동물, 환경에 영향을 받는, 항온성이 유지가 안 되는 냉혈동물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rely on their environment, 그들의 환경에 의존합니다. Rely on 이라는 말은 depend on, count on, be dependent on 이런 뜻입니다. Environment 요즘에 environ이라고 줄여 많이 써요. Environment, 환경에 의존합니다. 자, 이 단어도 어렵게 느껴지시는 분이 계실까요? Body heat, 몸의 열기, 체열을 위해서 환경에 의존합니다. Amphibians, 이 단어 조금 길죠? 양서류, 복수형입니다. 양서류. 양서류는 able to live on land, 육지에 서식할 수 있어요. 또는 물가에, 육지나 물가 양쪽에 서식할 수 있다는 겁니다. They are cold-blooded. 그러면서 그들도 냉혈동물입니다. 역시 냉혈동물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리고 어류죠. Fish. 이건 단수하고 복수가 똑같아요. Fish, 뭐 deer, salmon 이런 단어 비슷하죠. 단수, 복수 똑같은 거. 어류는 fresh water or sea water, 민물, fresh water, 바닷물, sea water. 그래서 민물 또는 바닷물에 삽니다. 그리고 some 또는 일부 물고기들은 can move between the two, 이 양쪽, 물가와 육지 양쪽을 옮겨 다닐 수가 있습니다. 희한하죠? 이런 물고기들이 있대요. 심심하면 육지에 나가서 좀 놀러 갔다가 또 다시 바다가 그리면 바다로 돌아오고 이러한 상당히 좀 흥미로운 물고기들이 있다는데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여기 orangutan, rang에 스트레스가 있어요. Orangutan, orangutan, orangutan. 그냥 오랑우탄이라고 그래요. 근데 이거 한국말로 뭐라 그러는지 아십니까? 기억하시는 분 있어요? 성성이라고 그럽니다. 이름이 귀엽죠? 성성이. Unlike plants, 식물들과는 달리 animals have to find their own food. 동물들은 발견해야만 합니다. 자기들 자신의 음식, 자기들 자신의 식량, 먹거리를. 그래서 이거는 종속 영양. 동물들은 다른 걸 잡아먹어야, 식물들은 광합성을 해서 스스로 먹거리를 해결한다는 겁니다. 광물 이런 거를 뭐 뿌리로 빨아들이든지 이파리로 광합성을 하든지 해서요. 이런 점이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도 짐승에 속하기 때문에 우리도 종속적인 위치에 있다는 것.
Red fox, 붉은 여우, snail, 달팽이, 이거 동물이라는 겁니다. Tortoise, 거북이, toad, 두꺼비, 다 동물인 겁니다. Penguin, moth, moth 또는 moth, 나방이라고 하는 거죠. 이건 elephant, 코끼리고요. 우리가 지금 안 읽은 게 없네요. 다 읽었어요, 벌써요. 그렇죠, 여러분? 자, 쭉 읽어봤는데 어떻게 어렵게 느껴지지 않으셨기를 바랍니다. 아, 여기 안 읽은 거 하나 있네요. Starfish, 불가사리. Badger, 이 badger는 뭡니까? 멋있게 생겼죠? 오소리, swan, 백조. 아주 고귀한 고귀한 그런 날라리? 날라리는 좀 너무 야한 말인가요? 하여튼 고귀한 한량, 백조라는 말 많이 쓰죠. 캥거루, 캥거루, 캥거루가 권투하자고 시비를 건다고 그래요. 자, 다 보신 것 같아요. 그럼 다음 시간에 천천히 이제 다음 항목을 읽어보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그래서 다시 이제 자신의 그 어떤 기초 어휘 이걸 갖다가 검토하시고요. 반복해서 청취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